그치. 소라게를 한번. 소라게가 지금 안에 들어갔어요. 여기 있다! 이제 예쁜 껍질 소라게입니다. 와, 와우! 소라게 한번 만져볼까요? 소라게, 이 문양이 특히 예쁘죠? 엄청 커요.
여기, 여기 좀, 여기 좀 촉촉하게 할게요.
만졌어요, 만졌어요. 촉촉하게. 얘는 촉촉한 걸 아주 좋아해요.
물면 어떡해?
안 물어. 괜찮아.
이렇게 딱 잘 안 보여.
자, 여기 봐봐요. 자, 여기에 소라게가 들어있죠?
보인다. 자고 있나?
소라게는 어두운, 얘는 어두운 걸 좋아하고 촉촉한 걸 좋아한대요. 그래서 들어가 있나 봐요. 원래는 진짜 활기찼는데 이젠 진짜 활기차지를 않아요. 아, 왜? 안 물어.
그냥 여기다 더 두면 활기차게 꺼내 여기다 넣어 놔봐. 여기다 움직이라고.
근데 사장님이 그러니까 거기 빛을 대던데, 빛? 빛 좀 줄까? 근데 빛 싫어하는데.